오늘의 이야기 그림책은 된장찌개, 그리고 글은 천리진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그림은 강은옥이라는 사람이 썼어요. 그럼 바로 읽어볼게요. 된장찌개. 된장찌개. 찬바람이 몹시 불었던 날, 멸치 세 마리가 오들오들 떨며 숲을 걷고 있었어요. 어우 추워. 어디 따뜻한 곳에서 몸 좀 녹이면. 그때 멸치들이 발견했어요. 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따뜻따뜻한 온천 말이지요. 멸치들은 곧장 온천으로 뛰어들었어요. 이런데 온천이 다 있대? 아, 좋다. 감자들이 이웃 마을로 된장을 팔러 가고 있었어요. 그중 감자 하나가 투덜거렸어요. 어휴, 날씨가 뭐 이래. 된장도 꽁꽁 다 얼었겠구먼. 그때 감자들이 발견했어요. 멸치 세 마리가 느긋하게 헤엄치고 있는 뜨끈뜨끈한 온천을 말이야. 감자들은 얼른 온천으로 퐁당 뛰어갔어요. 에고, 된장이 홀랑 빠뜨렸네. 어휴, 좋다. 오늘 날씨가 정말 춥네요. 호박들이 차가운 바람을 견디며 숲길을 걷고 있었어요. 어쩐지 추운지 몸이 벅벅하게 굳는 것 같았지요. 목소리도 덜덜 떨렸어요. 으, 춥다. 에츄! 그때 호박들이 거짓말처럼 발견했어요. 멸치 세 마리가 여유롭게 헤엄치고 감자들이 행복한 표정으로 몸을 폭 담그고 있는
멋진 온천을 말이야.
호박들은 희죽희죽 웃으며 온천으로 들어왔어요. 진한 된장 냄새가 나는 이상한 온천이네요. 구수하고 좋네요. 뭐 하하하. 저희가 된장을 홀랑 다 빠뜨렸지 뭡니까?
버섯 대파들이 숲길을 한가운데서 마주쳤어요. 세찬 바람이 날렵하게 휙휙 날렸지요. 어휴, 정말 춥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오늘 날씨 정말 너무하네요. 어디서 된장 냄새가 안 나? 그때 버섯과 대파들은 발견했어요. 뜨거운 김이 훌훌 솟아오르는 걸요. 구수한 된장 냄새가 은하게 퍼지는 신비한 온천 말이지. 버섯과 대파들은 홀래부터 온천으로 뛰어갔어요. 으, 천국이 따로 없네. 아, 이제 살 것 같네. 우리는 동, 동해 바다에서 왔소. 우리는 땅 끝에서 나고 자랐다오. 두부들은 종종거리며 걸었어요. 어깨를 잔뜩 움츠린 채 아무 말도 나누지 않았어요. 차딘찬 바람에 살인에는 등했지. 그때 두부들은 발견했어요. 바로 그 온천 말이지요. 두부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몇 번이나 눈을 깜빡거렸어요. 그리고 곧 온천으로 전방 뛰어 들어갔지요. 아니, 이게 웬일이야? 몸이 사르륵 녹는 것 같아. 동해에는 용왕님도 산다지요? 하하, 나도 몇 번 보었지요. 함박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온천에 모인 이들은 아무 걱정이 없었지요. 따뜻한 온천에 몸을 푹 담그고 하얀 눈이 펄펄 내리는 풍경을 즐거운 마음으로 구경했어요.
그때 누군가 행복에 겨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모두 흥얼흥얼 노래를 따라 불렀지. 따뜻 따뜻 된장 온천 사르륵 사르륵 내 몸이 녹네. 따뜻 따뜻 된장찌개 스르륵 스르륵 내 몸이 녹네. 너구리도 흥얼흥얼 노래를 불렀어요. 마침내 완성된 된장찌개 맛이 아주 기가 막혔지요. 캬, 맛있다. 이런 날엔 역시 된장찌개야. 우리 아빠 된장찌개 최고. 후루룩 후루룩. 된장찌개. 글찬미진 그림 감은옥. 된장찌개 이야기 끝. 여기는 된장찌개를 만든 거고, 여기는 계란말이랑 뭐 다른 반찬, 그리고 여기에 밥을 넣고 먹는 그런 그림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끝! 안녕!